아, 수박나무 진짜 달겠다.
이걸 이렇게 썰지 말고 이게 더 맛있거든, 이쪽이.
네. 네.
이쪽이 맛이 없어. 근데 맛이 없는 쪽을 쓰는 게 좋아요. 응?
맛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아세요?
이 수박이든지 참외든지 뭐든지 윗꽃 있는 부분이 맛있어.
네.
오이도 그렇고. 이쪽이 더 맛있다고. 이게 맛이 없어.
아, 그러니까 맛이 없는 부위를.
응.
반개 다 넣으시는 거예요?
다 안 넣고 좀 줄게, 걱정하지 마.
<laughs> 이 선생님. 감사합니다.
자, 줄게, 줄게, 걱정하지 마.
어이구! 이거 재환이 줘야겠다.
<laughs> 버려.
아니, 농담이에요, 선생님.
그건 어떻게 남의 귀한 아들을 줘.
네, 농담이에요, 선생님.
응. 응.
달아요?
다를 걸 아마?
오, 너무 달아요.
응.
Delicious Life Olive.